경찰 조사, 무리한 기소 예방 위해 변호사 조언 필수인가? 경찰 조사에서 무리한 기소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변호사의 조언과 전략적 개입이 필수적입니다. 변호사는 사건 초기부터 사실관계와 증거를 면밀히 검토하고 조사 대응 전략을 체계적으로 설계하여 핵심 사실만 명확히 진술하도록 조율하며 불필요한 추측이나 감정적 발언을 배제하도록 지도합니다. 또한 법리적 판단을 기반으로 수사기관과의 질의응답을 전략적으로 조율하고 증거 제출 방식과 순서를 계획하여 무리한 기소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에서도 초기 변호사 참여 여부에 따라 혐의 축소와 기소 회피 가능성이 크게 달라졌으며 전문 변호사의 조력은 방어권 확보와 향후 재판 준비에도 결정적 역할을 하여 초기 단계에서 법적 리스크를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